집을 물려주고 나면 마음은 편해질 것 같죠. 이제 다 해줬으니까요. 그런데 현실은 정반대입니다. 재산을 미리 넘긴 뒤 갑자기 기력이 떨어지고 병원을 드나들기 시작하는 어르신들이 유난히 많습니다. 단순히 나이 탓일까요? 아닙니다. 의사들이 경고하는 아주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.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누르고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. 짐작하셨나요? 바로 심리적 파산입니다. 사람은 내가 아직 쓸모있는 존재다. 내 선택이 가족에게 의미 있다. 이 감각으로 버팁니다. 그런데 평생의 결과물인 집과 재산을 한 번에 다 넘겨주는 순간 무의식 속에서 이런 신호가 켜집니다. 나는 이제 줄 게 없다. 내 역할은 끝났다. 이 생각이 무서운 이유는 몸이 그대로 반응하기 때문입니다. 식욕이 떨어지고 잠이 깨지고 면역력이 무너집니다. 그래서 실제로 재산 증여 후 12년 안에 급격히 쇠약해지는 사례가 임상 현장에서 반복됩니다. 자식이 나빠서가 아닙니다. 돈의 문제가 아니라 존재감의 문제입니다. 끝까지 결정권을 쥐고 있는 사람은 몸도 추가로 버팁니다. 반대로 모든 걸 미리 내려놓은 사람은 노화가 한꺼번에 몰려옵니다. 그래서 전문가들은 말합니다. 재산보다 먼저 지켜야 할 건 스스로를 지탱하는 자리라고. 나는 아니겠지라고 생각하시나요?